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를 뵙네요. 저 머리 달라진 거 없어요? 머리 달라졌게요. 그렇습니다. 바로 제가 앞머리를 절단했습니다. 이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머리가 길어져가지고 과감히 앞머리를 커트했습니다. 제가 직접 미용가위 들고 오랜만에 제가 직접 이발을 했는데요. 고3 때 이후로 잘 된 것 같아요. 귀엽나요? 저 사랑스럽나요? 우영우 컨셉으로 가려고 했는데 잘 자른 것 같아요. 귀여워. 여러분 곧 있으면 수능입니다. 수능. 대학 수학 능력평가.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수험생분이 있다면은 제 응원의 메시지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하셨고 혹시나 시험장에서 저 보면은 제가 기꺼이 사인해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악수에 사진까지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수험장에서 저를 보시면은 혹시 낑깽님 아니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흔쾌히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수능 대박나세요. 또 수능 하면은 할 얘기가 많죠. 여러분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책 아시나요? 아주 명작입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너무 명작이어가지고 제가 그거를 학교 도서관 몰래 쌤쳐왔거든요. 예. 학교 도서관에서 몰래 쌤쳐왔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수능 당일 새벽 4시까지 읽다가 잤어요. 그거 보다가 자고 수능 치러 갔어요, 제가. 네, 그래서 혹시 수능 보실 일 있으면은 새벽 4시까지 호밀밭 파수꾼 읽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왜냐면 그게 소설 배경이 또 겨울이기 때문에 잘 어울려요. 그 시기랑. 크리스마스 시즌이거든요. 그 수능 보러 갈 때 그 코필드인가? 홀든 코필드인가? 어쨌든 그 친구 마음도 한번 느껴보시고 그러면 아마 좋은 인생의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거 나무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나무 보여드릴게요. 이거. 그죠? 제가 그린 거예요. 제가 손수 초딩 때 쓰던 크레파스 가지고 그린 겁니다. 필 받아가지고.
잠시만 전화. 아이고, 잠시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네요. 밥 먹었냐고. 먹었습니다. 저. 뭐 먹었게요? 댓글로 제가 뭐 먹었는지 예상 댓글을 달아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맞추신 분께 푸짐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머리를 길러보니까 생각보다 불편하지가 않아요. 머리 길면은 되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은 점도 많아. 일단은 머리를 안 감아도 그렇게 막 심하게 떡지지가 않아. 지금 겨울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머리 한 3일 안 감았나 지금? 근데 꽤 깨끗해 보이죠 지금? 가까이서 보진 말고 어쨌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 겨울에 이게 머리가 보온 효과가 돼가지고 따뜻해요. 귀를 덮어주잖아 얘가. 정말 확실히 따뜻해요 보니까. 좋은 거 진작에 이렇게 머리 기르고 다니는 건데. 아, 그리고 이마 주름도 가려준다 진짜. 그건 저희 개인적인 장점이죠. 이마 주름 가려주는 거. 이마 주름이 보기가 싫다 아니면 이마가 좀 흉하게 생기셨다 이런 분들은 앞머리 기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야, 나 근데 이제 게임 방송 찍어놨는데 아무도 안 보더라 그거. 아니 수능 6일 남기고 내가 기꺼이 그거 고생하면서 내가 편집도 다 해가지고 올려놨는데 아무도 안 보고, 어? 1억이야. 제가 이렇게 무관심 속에서도 저는 꿋꿋이 정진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그게 제 사명, 스토아학파 철학처럼 저는 제 갈 길을 묵묵히 꾸준히 갈 것입니다. 지금 비추 누르고 댓글로 막 쌍욕 적어놔도 신고하기 누르고 관심 없으면 채널 추천 하나만 이런 거 눌러도 계속 영상 올릴 거예요. 아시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